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어, 전신경화증으로 저하고 함께 어, 해나가고 계신 여성 환자분의 기록인데요. 어, 식단, 일단 양배추, 잡곡 콩나물국 아주 양호하게 하고 계시죠. 그러면서 전신경화증의 항체를 조절하는 한약을 이 회 꾸준히 복용하고 계신 상태. 어, 이 상태에서 손가락 관절은 영 점 오 강도, 경화증이 손가락 쪽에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관절 쪽에서 통증이 나타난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분 지금 영 점 오의 통증 강도다라고 적으셨고, 운동을 다녀오셨다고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처음으로 팔에서 때가 나왔다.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? 한약 치료를 하면서 전신경화증의 항체를 조절하는 전신경화증 부위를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한 이후에 딱딱해져 가던 팔의 피부가 부드러워지면서 이제 때가 나왔다. 처음으로 때가 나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좋아지고 있는 반응입니다.